기성금 지급 후 공사 지연, 법적 청구 방법은 무엇인가요? 기성금을 지급했음에도 건축업자가 공사를 지연하는 경우 우선 계약서와 공사 진행 내역, 기성금 지급 증빙 등을 확보하고 지연으로 인한 손해 발생 사실을 명확히 기록해야 합니다. 이후 상대방에게 내용 증명을 통해 공사 완료 요구와 지연 손해배상 청구 의사를 전달하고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민사소송을 통해 기성금 반환 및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소송 과정에서는 지연 사실과 손해, 계약 위반 사실을 입증하는 것이 핵심이며 하도급 구조가 얽혀 있다면 하도급 책임까지 검토해야 합니다. 변호사 조력을 통해 증거 수집, 소송 전략 수립, 지급명령 본안 소송 진행, 필요시 가압류 등 강제집행 준비까지 체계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며 초기 단계부터 전문적 전략을 수립하면 손해 최소화와 청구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